알스팸 신곡 나왔어. <laughs> 저 너무 기쁩니다. 제가 또 누굽니까? 서브컬처 음악 스트리머 이제 알스팸 여기 보이시죠, 님들아? 아, 진짜 미친 겁니다, 여러분들아. 차분하게 한번 들어보자 우리. 아, 너무 좋아요. 저 울어도 됩니까? 제일 좋아하는 작곡가들 여기 써놨잖아. 여기 당장 바로 가서 여기 밴드캠프 안 보이세요? Thank you. 하나 둘 셋.
까꿍.
오! 야, Orihara 손캠 등장. 자, 손캠 나왔고요. 저 빨간 거 설마 케찹임. 케찹이 뭐 어때서? 인테리어입니다. 인테리어. 얘들아, 인테리어 몰라? 자, 키보드만 쳐볼게요. 키보드 어디 거임? 아, 요거. 난 사실 키보드에 대해서 그렇게 잘 알진 않는데요. 리겜 할 때 좋다 해가지고 써보는 걸로 합시다. 색깔은 이쁜 것 같아요. 아, 근데 야, 있잖아. 내가 원래 쓰던 키보드는 소리가 되게 잘 나는 키보드였어. 근데 이거는 뭔가 안 나는 것 같아. 소리 엄청나. 갑시다. 저 뮤즈대시도 잘해요. <laughs> 큐파인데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 키보드 새 키보드로 하는 건 처음이거든. 아이, 대황칸 알숲센. 과연 새 키보드 값어치를 할지. 와, 근데 체감 지린다. 내가 뮤즈대시를 좀 더 많이 했거든. 와, 뭐야? 와, 되게 가볍네. 아, 환경이 아예 달라졌음. 게임마다 다르다. 맞아. 지금 너무 체감이 심한데 사실. 나 만족했다 지금. 만족했어. 만족해서요. 기갱은 못했는데요. 만족했어, 만족했어. 오, 야, 손캠. 자, hi, 아, bye.